한여름 피서지 하면 계곡이나 바다 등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더위를 피해 이곳 한번 다녀오시면 어떨까요? 긴팔 옷과 장갑은 필수인 이곳을 김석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빙판 위를 활주하는 스케이터들. 육칠십 대 어르신으로 보이지 않는 실력을 자랑합니다.
나이가 들면은 그 허벅지 근력이 약해지는데 이 운동을 하니까 허벅지 근력을 탄탄하게 해주는 좋은 운동인 것 같아요.
링크 한켠에선 걸음마가 한창입니다. 빙판 위를 놀이터 삼아 신나게 달리고픈 아이들입니다.
스케이트 타면 어, 갈 때 앞으로 갈 때 그 기분이 좋아지고 어 그리고 쭉 어, 계속 빨리 갈 때 재미 재밌어져요.
한여름 도심 빙상장은 이색 피서지입니다. 지금 바깥 온도는 삼십 도에 육박하지만 이곳 빙상장 안의 온도는 오 도에서 십 도로 말 그대로 겨울왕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름방학과 휴가철을 맞아 빙상장을 찾는 이가 늘고 있습니다. 남구 실내 빙상장엔 이달 들어 평소보다 삼십 퍼센트 늘어난 평일에는 백삼십여 명, 휴일엔 백육십여 명이 찾고 있습니다. 때문에 방학을 맞은 어린이를 위한 특강도 마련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우리 그 남구 빙상장이 부산 시내에서는 어, 거의 그 아마 그 한 두 번째 정도로 우리가 그 시설로 어, 지금 시설을 갖춰서 운영 중이, 중 중이고 있는데 어, 이렇게 최신 시설을 갖고 있는 시설은 아마 우리 남구 빙상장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남구 실내 빙상장은 매달 두 번째 월요일과 네 번째 화요일은 쉽니다. 입장료를 내면 헬멧은 무료로 스케이트는 대여가 가능합니다. 또 빙상장에선 반드시 장갑을 껴야 하고 두터운 옷을 챙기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석진입니다.